부산, 울산, 경남의 지역 내 총생산이 2020년 기준 271조 원으로 수도권의 4분의 1에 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20년간 부울경의 실질 성장률과 지역 내 총생산의 전국 비중이 계속 감소하면서 수도권과의 격차가 확대되는 걸로 조사됐습니다. 김유나 기자입니다.
2020년 기준 부산, 울산, 경남의 지역 내 총생산액은 271조 5천억 원입니다. 수도권의 4분의 1 수준, 전국 비중은 14%로 20년 전인 2000년과 비교해 3%포인트 줄어들었습니다. 물가 상승을 제외한 실질 생산량 증가를 뜻하는 동남권 지역의 2020년 총생산 실질 성장률은 마이너스 5.2%로 수도권 0.9% 성장과 확연한 대비를 보였습니다. 동남권 성장률은 20년 전 5.1%로 출발해 지난 2012년부터는 수도권을 밑돌기 시작해 점점 차이를 보이더니 2019년 1.9%에서 2020년 마이너스 5%대로 뚝 떨어지며 성장이 후퇴하는 역성장 국면을 맞게 됐습니다.
2015년이 지나면서 좀 더 격차가 더 커집니다. 동남권의 주력 산업인 조선, 자동차, 석유화학의 생산 및 수출이 계속 감소하고 있었습니다. 2016년부터 본격화된 조선업의 불황이 동남권의 격차를 더욱 벌어지게 하였습니다.
특히 동남권 제조업 실질 성장률이 마이너스 8%를 기록해 3.3% 성장한 수도권과 큰 대비를 보였는데 지난 10년 동안 2015년과 19년을 제외하고 대부분 역성장했습니다.
조선업과 자동차 등의 기계 운송 장비업의 감소폭이 주로 컸습니다. 조선업은 부품 조달 지연, 선박인도 일정 연기 등으로 특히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국내는 괜찮은데 국외 수출이 특히 안 되었습니다. 반도체 부품 수급과 수출 부분이 많이 감소한 영향이 큽니다.
이런 악순환 구조 속에 전국 100대 기업에 부산 기업이 하나도 없고 서울 상위 10% 소득이 부산 전체보다 많아지는 등 지역 경제 침체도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부산시의 자체적인 신산업 육성과 함께 정부 차원의 보다 적극적인 균형 발전 대책 마련이 시급한 것으로 지적됩니다. MBC 뉴스 김윤아입니다.